안녕하세요. 투데이직감 김현진입니다. 최근에 개봉한 영화죠. 강남 1970에서 재필 역으로 활약했던 배우입니다. 배우 허성민 씨와 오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투데이 직감은 처음 출연하시는 거니까 우리 직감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겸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예. 투데이 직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우 허성민입니다. 강남 1970의 재필 역할로 출연했고요. 현재 개봉 중에 있으니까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영화에서만 보다가 실제로 뵙게 되니까 상당히 좀 새로운 그런 느낌이에요.
예.
네. <laughs> 영화 이번에 개봉을 했잖아요.
네.
1월 21일 날 개봉을 했는데 어떤 영화인지 우리 시청자분들께 잠깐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강남 1970은 유아 감독님 작품이고요. 예전에 그 촬영을 하셨던 말죽거리 잔혹사, 비열한 거리에 이어서 거리 시리즈 3부작이라고 해서 1970년대 강남을 배경으로 이제 땅 투기와 관련해서 정치권과 또 그 뒤에 있는 또 검은 이제 조폭들이라고 할 수 있죠. 폭력 집단 얘기들까지 이렇게 섞여서 시대를 좀 담으려고 했던 그런 느와르입니다. 예.
정말 어떻게 보면 약간 남자들을 위한 영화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남자들만을 위한 영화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예.
네네.
그래도 또 주연 배우로 활동하시는 그 주연 배우로 출연해주신 이민호 씨나 김래원 씨가 워낙 비주얼이 훌륭하셔가지고 여자분들이 보실 거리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렇죠.
예.
또 그런 비주얼 때문에 또 우리 허성민 씨도 출연하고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거기서 이제 재필 역으로 출연을 했잖아요.
네.
김래원 씨랑 같은 그 조직에 있는, 네.
네.
어떤 역할인가요? 잠깐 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저희 워낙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영화 보시면서 조금 너무 많은 인물들이 등장해서 좀 혼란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 관계도라고 해서 이렇게 좀 인물들 간의 관계를 설명을 간단하게 해놓은 그 표가 영화관에 이렇게 배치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저 그거 못 보고 들어갔는데.
예, 그죠. <laughs> 그런 모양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헷갈렸구나. 네.
예, 그리고 또 실제로 또 등장인물들이 또 너무 많기도 하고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영화가 출발함과 동시에 이제 그 정치권에서 연결된 폭력 조직 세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영등포, 한 군데는 장안, 그러니까 지금의 수원 정도가 되겠죠.
네. 네.
그리고 한 군데는 이제 중심 지역인 명동. 저는 그 명동파에 소속돼 있는 그 양기택이라는 인물의 이제 제1행동대장, 역할이죠. 재필.
재필.
예.
네. 상당히 좀 인상적으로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때리고 맞고 이런 장면이 굉장히 많던데 촬영하면서도 분명히 힘들었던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땠나요?
때리고 맞는 장면이죠.
<laughs> 그쵸.
<laughs> 그리고 또 저기 무술 감독님이 또 실제 타격을 중심으로 하시는 분들이라 그게 아, 예, 뭐 그냥 많이 아프고 <laughs> 또 반복해서 영화 촬영이 이제 여러 각도에서 이제 반복해서 촬영이 돼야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영화에서 뺨을 한 대 맞는다고 보시면은 한 대여섯 번?
네. 그쵸.
기본적으로 NG가 없이 대여섯 번씩은 맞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많이 맞았네요.
많이 맞은 거죠.
네.
예.
진짜 많이 맞았던 것 같아요. 보면은 진짜 때리는 신도 많고, 그쵸.
네.
맞는 신도 되게 많아서, 아, 저걸 실제로 저렇게 때리나 때렸어요.
실제로.
아, 때리고 맞았고 하셨군요.
네.
아, 진짜 많이 <laughs> 아프셨을 것 같은데.
그렇죠.
합이 또 잘 맞아야겠네요.
합을 기본적으로는 맞추기는 하는데,
네.
이렇게 일단 슛이 들어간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 합이 맞춰진 대로 가는 것보다는 어쨌든 이 두 사람이 싸우고 있다는 그 공기가 만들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합대로 되지 않더라도 어쨌든 그걸 또 진행을 해야 하는 상황도 많이 생기고요.
그쵸.
또 그러다 보면 또 사고가 생기기도 쉬워지고, 액션씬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스태프들도 마찬가지지만 배우들도 그리고 뭐 감독님까지도 긴장을 많이 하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또 고생도 많이 하셨고, 많이 또 애를 쏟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첫 영화잖아요. 그쵸?
예, 상업 영화로는 처음입니다.
네. 네, 상업 영화로 첫 이렇게 영화를 찍으셨는데, 이제 개봉을 했잖아요.
네. 네.
어떠세요, 소감이?
꼬박 1년이 걸렸거든요. 개봉까지.
네.
아, 사계절 다 보는구나 이런 감개무량함도 있었고,
네.
이 스크린이 주는 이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냥 어쨌든 뭐 제 출연 분량을 떠나서 전체, 그 같이 고생했던 수많은 인원들, 스태프들, 그 시간들이 물론 보시는 분들까지 다 느끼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참여한 사람으로서는 아, 이 영화 작업이라는 게 이렇게 여러 사람이 관련해서 여러 사람이 협업해서 완성해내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이구나 하고 느끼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제작이 됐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결과물을 이제 오픈을 한 상황이니까 더욱더 애착이 가고 뭔가 또 감회가 남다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영화 촬영하면서 이제 거의 김래원 씨랑 조금 많이 같이 나오는 장면이 좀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어땠나요? 같이 찍어보니까.
아, 래원 씨요?
네.
잘생겼죠. <laughs> 잘생기고 이번에 또 감량을 정말로 너무 훌륭하게 하셔가지고,
<laughs> 네. 아, 맞아. 살을 많이 뺐다고 하더라고요.
예, 영화 속에서, 영화 보셨다고, 예, 영화 속에서도 아주 그 훌륭한 몸매를 또 자랑을 하고, 실제로 봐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남자지만은 되게 아름답다라는, 예,
네네네. 네.
물론 민호 씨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런 기억이 있네요.
네.
또 현장에서도 여러 가지로 또 배려도 많이 하는 편이고, 예, 굉장히 저보다는 나이는 어린 후배 배우지만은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나요? 촬영하면서?
래원 씨랑요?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아니면 다 전체적으로, 네.
기사가 많이 됐을 텐데 저희 영화 속에서 그 진흙탕 액션씬이 있는데
네, 맞아요. 그 인상적인 장면, 네.
거기에서 한 에피소드가 꽤 많이 생산됐죠. 그냥 좀 그 주연인 우리 종대 역할을 했던 이민호 배우가 또 발톱이 빠지는 와중에 그 진흙탕에 또 발을 담그고 계속 그 날라차기를 해야 되고 막 그런 상황도 있었고, 그리고 그 진흙에다 그냥 물을 뿌리고 하다 보니까 밑에 저기 진흙에 눌려진 풀이 여름이라 부패를 했어요.
아, 네. 아,
부패를 한 상태인데 그게 이제 열흘씩 이렇게 잠겨 있다 보니까 이 부패된 물 속에 사람들이 그냥 빠지다 보니 전부 다 피부병에 걸려가지고
어떻게.
병원도 다니고, 또 그 출연하러 오셨던 보조 그 액션 배우분들, 또 혹은 그 보조 단역으로 출연하실 거의 한 회당 한 200명씩이 들어갔었는데 많이들 이렇게 도망을 가셨어요.
네. 그렇죠. 다, 예, 많이 모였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면서 막 그랬던 기억들이 있네요.
네.
그때는 진짜 전쟁 같고 막 이거 언제 끝나지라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끝나는 날이 오더라고요.
아, 그런 생각 들만도 하다, 진짜. 네.
에피소드 밭이었습니다. 거기가 아주.
아유. 그 장면이 그냥 나온 장면이 아니군요. 진짜 많은 분들의 노력과 또, 네, 그런 노력들이 다 담겨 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은데, 영화에서 이제 재필 역으로 캐스팅이 되셔서 이제 참여를 하셨는데, 왜 캐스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네. 재필 역으로요.
네네네.
제가 제 스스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고, 감독님이 말씀하신 거는 좀 날카로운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아, 날카로운 느낌?
예. 제가 그렇게 날카로운 느낌이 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그렇게 막 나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런 쪽에서 감독님 보셨던 것 같고, 그때 오디션을 볼 당시가 그러니까 한 1년 전에 영화 속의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이렇게 좀 좀 뭐랄까? 좀 과격한 느낌이 났었어요, 얼굴이. 예. 저도 좀 스크린에 제 얼굴을 보고 좀 놀랬었는데, 예.
저도 놀랐어요. 네, 달라서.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런 이미지적인 게 제일 크지 않았을까 싶네요. 예.
보니까 특기 중에 이제 그 액션, 무술 액션 또 적혀 있어서 그래서 이걸 또 고려를 하신 게 아닐까 싶어서 여쭤봤거든요.
네. 뭐, 예. 뭐 연극 때도 저희가 이제 뭐, 이렇게 합을 맞춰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고, 뭐 그때는 뭐 특별히 이렇게 다른 스태프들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배우들끼리 합을 이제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어렸을 때 무술을 했던 기억 말고는 특별히 따로 무술을 배우진 않았는데,
그렇죠. 아, 그랬군요.
오히려 연기하는 데 필요한 것은 실제 무술보다는 그런 좀 연기적인 것들이 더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뭐 특기라고 하긴 그렇습니다만 이번에 이제 액션 스쿨 또 다니면서 또 많이 배우기도 했죠.
네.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동안 연극 작품도 되게 많이 하셨죠? 연극이나 뮤지컬에서도. 네, 어떤 거 하셨나요?
예. 좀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작품, 뭐 큰 작품은 아니고요. 소극장에서 이제 주로 공연되던 작품들인데, 뮤지컬은 밑바닥에서가 있었고, 또 뮤지컬 오디션,
네.
그런 것들, 또 연극은 아트, 뭐 라이어,
네, 라이어.
뭐 그런 작품들이 있었네요. 네.
아찔한 로맨스 이런 것도 했었고, 그렇죠. 아, 발칙한 로맨스네요.
예, 예, 최근에 그 김수로 형님이 하고 계신.
네네, 발칙한 로맨스. 네. 다양한 작품도 많이 하셨는데 거의 15년 정도의 그런 배우 생활 하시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업 영화로 처음으로 이렇게 영화의 스크린에 나들이 나오신 건데 어떤 뭐 그런 계기 같은 게 있었나요? 아니면 원래 좀 생각을 하고 계셨나요?
예, 영화는 쭉 계속 생각을 해오고 있었던 것이고요. 뭐 연극을 하면서도 뭐 연극이든 뮤지컬이든 사실은 어떤 연기를 한다는 데 있어서는 장르를 크게 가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연극을 하고 있다 보면은 이제 주위에서 보시기에는 연극만 할 것 같고 왠지 뭐 그런 고집스러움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워낙에 진짜로 좀 하고 싶었던 일이라 하게 되면 좀 제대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 영화는 비교적 좀 늦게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이제 영화 스크린에서 많이 볼 수 있겠네요.
열심히 해야죠.
네.
예.
<laughs> 앞으로 어떤 영화, 어떤 또 역할을 맡고 싶으세요? 혹시 뭐 그런 생각 같은 게 있나요?
특별히 어떤 역할을 맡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laughs> 네.
이제는 조금 지나가는 것 같고 이제 맡겨진 역할을 어떻게 나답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하면서 어떤 것들이 주어지는지 좀 운명처럼 받아들이면서 한번 걸어가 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떤 역할이든 잘 소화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네. 특기가 부산 사투리라고 돼 있던데 혹시 고향이 부산은 아니시죠?
특기라고 하기에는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 부산에서 살았기 때문에 <laughs> 예, 고향이 부산이고요.
네. 아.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럼 부산 사투리를 쓰는 그런 역할 맡으면 더 잘하시겠네요.
근데 뭐 지금 이제 부산에서, 예, 부산에서 살던 거랑 뭐 서울에서 살던 거랑 뭐 시간적으로나, 예, 이제는 뭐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비슷하니까. 네.
예, 어떻게 잘 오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또 새로운 모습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아쉽지만 앞으로의 계획과 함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남겨주시는 걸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예, 이번에 이제 강남 1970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재미있고 의미 있는 그런 영화들로 계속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가는 배우 허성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 더욱더 멋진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